네, 오늘은 친환경 클리너 한번 사용해서 에바크리닝 해보겠습니다. 친환경 클리너가 사람한테는 좋은데 단점이 있습니다. 보통 친환경 클리너들은 세정력이 되게 다 약해요. 그래서 실제로 세척을 하고 나서 금방 냄새가 다시 나거나 이제 때국물이 잘 확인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세척력과 이런 것들이 다 개선이 된 제품이라고 해서 어느 정도 나오는지, 지금 테스트 차량은 13만 킬로 주행한 2010년 제네시스 차량입니다. 요 컵들에다가 한번 받아서 요거는 이제 사용 권장 농도는 물과 1대1 또는 1대5까지, 그러니까 물을 5배까지 희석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저는 중간 농도인 1대3으로 한번 희석해서 도포를 해보고 헹굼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한 번도 아마 세척을 안 한 것 같고요. 예, 지금 물을 1차부터 10차까지 받았는데 지금 1, 2, 3, 4, 5차까지 받고 6, 7, 8차는 받지 않고 이게 이제 마지막입니다. 예, 맑게 나와서 마무리 지었고요. 예, 예전에는 친환경 세제라고 하면 세정력이 거의 없는, 이게 세제인가 물인가 싶을 정도로 그런 거였는데 보면 굉장히 뭐가 많이 나왔죠. 네, 밑에 찌꺼기도 많이 보이고 확실히 예전보다, 근데 일반 에바 세척제에 비해서는 세척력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친환경 세제가 사람한테도 좋지만 제가 친환경 세제를 써서 지금 에바포레이터를 세척한 이유는 강한 세제를 쓰면 에바포레이터가 부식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도 안전한 게 중요하잖아요. 에바포레이터 교환하려면 교환 비용만 거의 100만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람의 건강도 중요하고 또 차량의 부식을 예방하기 위해서 친환경 세제로 작업했습니다. 참고해서 말씀드리는데 저는 이 세제 회사에서 협찬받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저랑 아무 상관이 없고요. 이제 이 기존에 나왔던 친환경 에바포레이터 제품에 비해서는 그래도 세척력이 현저히 많이 개선되었다 라는 걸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